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 금요일 최고의 날, 너는 꼭 나에게로 돌아와야 하리라. 예레미야 팔 장. 왼손을 자유롭게 쓰지 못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다. 깁스를 하고 난 뒤에는 손이 무거워서인지 이제는 왼쪽 어깨까지 아프다. 한 지체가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니 늘 하던 일을 제대로 못하는 불편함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왼손 없어도 웬만한 건 왼, 오른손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오른손만으로 못하는 게 있다. 바로 오른손 손톱 깎기다. 손톱은 계속 자라는데 오른손 손톱을 깎으려면 왼손이 도와줘야 하는데 이 왼손이 말을 듣지 않으니 손톱을 깎을 수가 없다. 누군가가 깎아주면 좋겠지만 다른 사람의 손톱을 깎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 지난번에 룻 사모님께 부탁을 드렸는데 사모님도 깎으시면서 무섭다고 하셨다. 혹시라도 다칠까봐. 하하하. 이런 사소한 것들 말고도 불편한 게 정말 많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아마 하루에도 몇 번씩 짜증을 냈을 거다. 그런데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니 짜증 대신 가능한 감사할 제목을 찾고 또 찾으려 한다. 이럴 때 내 마음속에 되뇌는 구호가 있다. 그러니까 감사하고, 그러면서 감사하고, 그럴수록 감사하고, 그럼에도 감사하고, 그것까지도 감사하자. 선교지에 와서 감사하는 법을 많이 배웠다. 꼭 감사할 제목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에게 있어 감사는 생존의 기술이었다. 건강하게 살아남으려면 감사하는 수밖에 없었다. 선교지에 온 지 한 두 달 만에 그걸 깨달은 것 같다. 이 이야기는 내가 선교사로서 겪은 일들을 전할 때 여러 교회에서 나눴고 내가 첫 번째 쓴 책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그대입니까? 에도 기록해 두었다. 선교지에서 일찌감치 감사를 가르쳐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만약 그때 감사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더라면 나는 수많은 시간을 힘들고 답답하고 우울하게 보냈을지도 모른다. 이제 선교사 된 지 삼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 한 번도 우울증을 겪어본 적이 없다. 그 비결이 뭐, 뭐냐고 묻는다면 첫 번째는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를 위해 기도해준 많은 사람들의 중보기도. 그리고 세 번째를 꼽자면 습관화된 감사의 생활이라고 하겠다. 감사, 또 감사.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것을 습관처럼 해온 것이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한다.
요즘은 어깨마저 아프고 통깁스를 한 지도 벌써 일주가 넘었는데도 통증이 쉽게 가시지 않는다. 그럼에도 깁스 전보다는 통증이 훨씬 줄어들었으니 그것도 감사한 일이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한국에 간다. 정형외과에 가서 엑스레이도 다시 찍고 왜 아직도 아픈지, 특히 새끼손가락과 어깨 통증의 원인을 자유롭게 물어볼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한 마음이 든다. 어제도 감사로 하루를 시작했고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했다. 스스로에게 수고했다며 살짝 쓰담쓰담. 하하하. 예레미야 팔 장 사 절 표준 새 번역입니다. 너는 그들에게 전하여라. 나 주가 이렇게 말한다. 누구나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지 않겠느냐? 누구나 떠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겠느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떠나간 몇 사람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도하지만 왜 아직까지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걸까? 그럼에도 나는 끝까지 기도해야 한다고 믿는다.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영역이지만 기도하는 것은 나의 몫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하나님과 함께했던 시간과 추억이 있다. 그 기억들을 다시 떠올린다면 그들도 돌아오고 싶어질 것이다. 지금 있는 자리가 아무리 안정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자리라 해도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함을 경험한 이라면 그 마음 깊은 곳에 외로움과 공허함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일이라고 믿는다. 내가 그들보다 나은 것이 아니라 단지 떠나지 않도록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그들이 돌아오도록 기도해야 할 것이다. 오늘은 성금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날이다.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많은 사람들은 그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금식도 하고 평소에 좋아하는 것도 절제한다. 그런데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육체적으로 불편을 감수하는 것만이 정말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는 걸까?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의 고난은 단지 육체의 아픔이 아니라 누군가의 허물을 대신 감당하신 고난이었다. 그렇다면 오늘 나는 누군가의 허물을 기꺼이 용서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고통을 함께 경험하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 내 작은 고난이나 손해 혹은 희생이 누군가에게 평안이 되고 치유가 되고 영적인 위로가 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길이 아닐까?
음식을 끊는 금식보다 작은 친절, 작은 섬김, 작은 용서 하나가 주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성금요일에 동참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깊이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 고통을 묵상하며 감사함으로 하루를 보내고 누군가를 용서하고 누군가의 영육간의 상처가 낫기를 바라며 내가 할 수 있는 조그만 섬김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성 금요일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기쁨을 넘어서서 감동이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의 암송 말씀 예레미야 팔 장 사 절 너는 그들에게 전하여라. 나 주가 이렇게 말한다. 누구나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지 않겠느냐? 누구나 떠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겠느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내 딸. 내가 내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정말로 갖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은 남들을 섣부르게 판단하는 생각이란다. 사람을 판단하는 자리는 여호와 하나님, 심판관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는 명심해야 할지니라. 어떤 일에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것이 판단인 것은 아니라. 그러나 분별하는 것을 넘어나서 어떤 사람을 정죄하게 된다면 그것은 분별이 아니라 판단이 되겠지, 비판이 되겠지. 이것을 모두 다 잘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달라고 기도를 할지니라. 나는 자비로운 하나님이라. 자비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그러기 때문에 용서하기를 급히 하고 싶어하고, 그리고 용서를 받겠다고 앞으로 나에게 나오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기를 더 기다리고 있고 인내하고 있고, 그러한 하나님이 너가 알고 있는 하나님인 것이라. 나에게로 돌아올지니라. 이전에 나와 친밀했던 그 시간을 꼭 기억하여 보면서, 추억하여 보면서 나에게로 돌아올지니라. 나는 너를 기다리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사랑하는 그대여, 혹시 그대가 하나님을 떠나 있다가 오늘 내 묵상을 듣게 되지는 않았는지요. 주님께서 그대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오늘 돌아올지니라, 돌아올지니라, 나에게로 돌아올지니라. 그 음성에 순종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